안녕하세요. 동트는 동해 시정뉴스입니다. 그동안 우리 시는 소외계층의 주거복지 향상을 위해 꾸준하게 힘써왔는데요. 올해는 그 공로를 인정받아 주거복지사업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국토교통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다양한 부분에서 더 활발한 맞춤형 복지사업으로 시민 모두가 편안한 동해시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먼저 주요 시정뉴스 만나보시죠. 자원봉사자들의 축제인 동해시 자원봉사자 대회가 문화예술회관에서 열렸습니다. 노인 심리상담사 양성과정 수료식이 평생학습관에서 열렸습니다. 동해 무릉 건강숲에서 공동체 리더들을 대상으로 워크숍이 열렸습니다. 동해시 자원봉사센터가 나눔과 실천으로 행복한 자원봉사 동해시 만들기를 주제로 지난 십칠 일 동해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자원봉사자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자원봉사를 통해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봉사자와 단체를 격려하기 위해 열렸는데요. 관내 기관과 단체, 자원봉사자 등 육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문화자원봉사자 클럽 댄싱퀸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자원봉사 발전 유공자 표창 수여, 자원봉사활동 영상물 상영, 자원봉사 결의문 낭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에는 동해 시민 아카데미로 엄영수의 웃으면 행복한 세상이 온다와 나훈아의 인생 미니 콘서트 등 식후 공연이 열려 자원봉사자들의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동해시가 노인 심리상담의 이론 및 다양한 사례와 치매 예방 인지훈련을 겸한 노인 심리상담사 양성과정 수료식을 평생학습관에서 개최했습니다. 시민 의견을 반영해 개설한 심리상담사 과정은 노인의 삶의 질 향상을 지원할 수 있는 전문 상담 인력 양성을 목표로 지난 시월 이십팔 일부터 총 십사 회에 걸쳐 진행했습니다. 노인과 노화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노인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겪게 되는 다양한 신체적, 심리적 변화를 알고 노인 상담 기법을 실제 사례에 접목할 수 있도록 기획 운영돼 수강생들의 만족도를 높였는데요. 강성국 평생교육센터 소장은 이번 교육과정이 노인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공감대 확산을 도모하고 지역 주민들의 노후 생활에 기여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동해시가 동해 무릉 건강숲에서 백여 명의 공동체 리더들을 대상으로 행복리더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행복한 동해 만들기와 마을공동체 사업 리더, 동별 주민자치위원회 회원, 각 단체 리더들의 역량 강화와 단체 간 소통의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올 한해 사업에 대한 올바른 평가를 하고 향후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저출산과 인구 감소 문제, 마을 공동체에 관한 강의와 토론, 사진 전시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마련해 공동체 리더들의 역량 강화와 소통 증진을 도모했습니다. 황윤상 행정과장은 다양한 공동체와 뛰어난 역량의 리더를 양성해 행복한 동해시 만들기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해시가 문어자원량 감소에 따른 서식환경 개선과 자원 회복을 위해 어달 대진해역에 이억 원을 들여 인공어초 스물여덟 개를 설치했습니다. 시는 문어산란과 은신처 제공 기능을 하는 인공어초를 조성하기 위해 지난 일월 해양수산산업 계획을 수립하고 한국수산자원관리공단에 대상해역과 인공어초 유형을 추천받아 설치했는데요. 어달해역에는 개량요철형 인공어초를, 대진해역에는 정삼각뿔형 인공어초를 지난 시월부터 사업을 시작해 십이월에 마쳤습니다. 시는 문어서식 산란장 조성 사업을 시작으로 어장환경 개선과 생산기반시설 확충 사업을 확대 추진해 어업인 소득 향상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동해시가 강원도에서 주관하는 이천십구 년 지방세정 운영 종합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평가는 도내 열여덟 개 시군을 대상으로 한 해 동안 지방세정 운영 네 개 분야 열아홉 개 항목에 대해 서면평가와 현지 실사를 병행해 평가했습니다. 동해시가 지난 팔월부터 구월까지 임의용업소 삼백칠십삼 개소를 대상으로 공중위생 서비스 평가를 실시하고 마흔 개 업소를 최우수 업소로 선정했습니다. 시는 이번 평가를 통해 관내 공중위생업소의 자율적인 위생서비스 수준 향상으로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이 향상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동해시 가족봉사단에서 동해시민장학금 오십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저소득층 난방비 지원을 위해 독도 베이스캠프에서 백이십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동해 광희고 학생 칠십오 명은 십시일반 모은 용돈으로 연탄 이천 장을 구매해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해드렸습니다. 올해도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연재해로 아직까지 마음 아프신 분들도 계시지만 기분 좋은 소식들도 많았는데요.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모습들도 있고요. 시민 여러분들의 자발적 모금으로 평화의 소녀상이 건립되기도 했습니다. 내년에도 활발한 시정활동과 건강한 시민의식이 함께하는 모습을 그려봅니다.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